양압기를 안 쓰면 불안한 사람들이 압력을 줄이려면 뭘 해야 되냐면 아래턱이 떨어지는 걸 잡아주는 이런 구강장치를 사용하면서 혀는 혀대로 밀어내는 이 양압기를 쓴다면 양압기 압력도 그렇게 높지 않으면서도 어, 효과는 훨씬 더 잘 보게, 압력이 낮아지면 훨씬 쓰기가 수월하니까. 그리고 만약에 중간에 마스크를 벗어도 혀가 툭 떨어져 가지고 기도를 막는 일은 없기 때문에 양압기, 양압기와 이런 구강장치를 병행해서 쓰는 것도 어, 서로 보완해 줄 수 있는 상생의 관계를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. 이처럼 턱을 앞으로 내밀어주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인데 너무 심한 사람들은 이걸로는 안 된다는 거죠. 부족하다는 거죠. 특히 술 마시거나 피곤할 때는 훨씬 더, 더 막히는 현상이 많기 때문에 이걸로는 부족하다는 거죠. 이런 혀를 바로 잡아주는 이런 기구를 사용한다면 양압기 안 써도 혀만 잡으면 아래턱도 안 떨어지게 잡아주는, 이렇게 아래턱, 아래턱도 잡아주고 혀도 잡아서 숨 쉴 수 있는 숨길만 확보하면, 아니 사실 뭐 코도 골 일 없고 숨이 막힐 일도 없고, 그러면 잘 자게 되고 숙면을 하면 당연히 컨디션 좋고. 이분 같은 경우는 음, 양압기를 쓰셨어요. 워낙 심한 상태라서. 근데 이거 보면 잘 모르겠잖아요. 자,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게 혀입니다. 혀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렇게 가서 이 혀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죠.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뒷벽입니다. 보통 남자들은 이게 이, 요 정도까지 됩니다. 이게 이렇게. 그래서 요 정도의 기도가 아, 일반적인데 이분은 너무 좁은 거죠. 지금 현재 상태에서 숨을 못 쉬냐? 아니거든요. 어쨌든 이렇게 좁기는 해도 지금 깨었을 때는 숨이 쉬어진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 현재의 기도만 유지해주면 잘 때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서 혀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거죠. 이게 바로 혀가드입니다.
이렇게 해줬더니 이제 이 숨길이 확보되면서 숨 쉬는 데는 문제가 없게 된 거죠. 요 부분을 해줘야만 공기압으로 이 혀를 밀어내는 양압기를 쓰지 않아도 충분하게 기도 확보가 된다 하는 게 이 혀가드의 원리입니다. 그래서 결국 양압기 안 쓰고 아주 잘 자고 숨도 잘 쉬고 그런 해피한 결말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.